날씨입니다. 오늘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구름대가 유입되며 호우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며 시간당 50에서 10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기도 했습니다. 서울 낮 기온 28도로 비가 내리며 기온은 어제보다 낮아져 더위는 수그러들었습니다. 반면에 남부지방은 대구와 제주 35도까지 오르고 푹푹 찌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며 폭염특보가 발령됐습니다. 정체전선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남북으로 오르며 영향을 주겠습니다. 모레까지 국지성 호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강수량은 지역별로 편차가 크겠습니다. 경기 남부, 강원 남부, 충청 북부에는 최고 350mm 이상, 그 밖에 수도권과 경북 북부 내륙에는 최고 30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원 동해안과 충청 남부에는 50에서 150mm, 전북 북부와 울릉도 독도에는 20에서 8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내일 최저기온은 서울, 전주 26도, 대구 27도, 제주는 28도입니다. 최고기온은 서울 27도, 대구 32도, 제주는 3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중부지역은 이번 주 내내 비 소식이 잦겠으니 외출하실 때 우산 챙기시길 바랍니다. 수도권과 강원 내륙 산지를 중심으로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예상되니 피해가 없도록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